안녕하세요. 저는 28살 취준생 임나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엔젤라이크 컴퍼니 28살 CEO 오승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7살 수창이, 4살 영은이 두 아이의 엄마인 35살 이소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30살 박예은입니다. 율법의 1.1획도 어긋나지 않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저는 시간이요.
돈이요.
저에게 가장 귀한 것은 아무래도 가족일 것 같아요.
두말할 것 없이 율법이죠. 목에 메고 가슴판에 새겨라.
이게 뭐예요?
이게 뭐죠?
초대장, 내일 하늘에 큰 별 하나가 떠오를 것입니다. 그 별을 쫓아가세요.
그 여정의 끝에서 당신은 새로운 삶의 기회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단, 당신에게 가장 귀한 것을 들고 가세요.
발견하게
네, 알겠습니다.
단, 당신에게 가장 귀한 것을 들고 가세요.
끝난 거죠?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동방의 박사 하늘의 별지도 삼아 유대의 왕 나신 곳 향해 가네. 동방의 박사 하늘의 별지도 삼아 구원의 주 나신 곳 찾아가네. 사막을 건너 들판을 건너 낮과 밤을 걸어 사막을 건너 들판을 건너 주 예수를 높이리. 엎드려 경배하리. 손을 높이 들고 하늘의 영광 땅의 평화 구세주 예수 오심을 찬양하리.
저기 봐. 별이다! 뭐야? 열어봐요.
이번 여정을 통해 진짜를 발견하셨나요? 당신이 가진 보물은 바로 임마누엘입니다. 앞으로의 삶을 예수와 함께 살아가세요. 샬롬, 할렐루야!
메리 크리스마스!